기마대 원앙마 장기고요. 면포합니다. 어, 상이 올라온다면, 아, 마가 올라왔네요. 마 올라가고, 음, 올려서 일단 싸움을 하겠습니다. 차 가서 잡아주고요. 옆으로 하면은 마로 잡고요. 마가 한번 올라가서 이쪽 가겠다 해주고, 보통은 마가 와서 맞긴 합니다만 어떤 식으로 어, 일단 뭐 면포 달라고 가고요. 상이 가서 포를 달라고, 아, 여기 말을 잡았어야 되는데, 아, 못 잡죠. 마가 있으니까. 일단 상이 가서 포를 달라고 하고요. 음, 와, 그럼 차 가서 포를 달라고 하고요. 와, 음, 올리면, 올리면 포가 넘어가나요? 일단 올려볼게요. 포가 넘어가면 마가 차를 거니까 그런 점이 좀 있는데, 지금 올라가면 포랑 포가 양쪽이 다 걸려가지고요. 음, 이렇게 붙여야 되죠. 하포로 간다. 근데 하포로 가면 여기 포가 잡히니까 먼저 포가 가면서 마로 차를 건다, 이런 수를 둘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여기 포가 먼저 넘어갔으면요, 차가 걸리니까 차가 피할 때 넘어갔으면 되긴 되는데, 이렇게 기권을 하셨는데 여기 수순에서요, 여기 포가 먼저 넘어가면 마한테 차가 걸리잖아요. 그러면 저는 여기를 잡고요. 잡을 때 잡고요. 잡으면 잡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생각이었습니다. 물론 점수는 제가 뭐 이 점 정도 뒤처지긴 하는데 그래도 충분히 해볼 만하다, 그런 판단이 들어가지고요. 그러니까 포가 이쪽 포가 넘어가는 게 먼저였죠. 그러면은 음, 이쪽으로 빠지는 것도 괜찮네요. 포가 넘어갔을 때 여기를 올리고 상이 먼저 갈까요? 아니면 이렇게 대를 하자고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대를 하면은 잡고 여기 또 걸리니까. 어쨌든 포가 이렇게 뒤로 넘어갔으면 수습이 되는 거였는데 이 가운데 있는 포가 먼저 넘어가면서, 그러니까 포가 넘어가는 거는 똑같은데요. 오른쪽 포냐 왼쪽 포냐죠. 오른쪽 포가 먼저 넘어갔어야 되는데 왼쪽이 넘어가면서 잡혔죠. 여기가 넘어갔으면 제가 차가 쫓기기 때문에 음, 처음부터 복귀를 하면은 초반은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마 올라가고, 보통은 여기서 마가 많이 나오긴 합니다. 이렇게 나오면은 제가 상을 누르고요. 그 다음에 마가 여기 들어가는 거 있으니까 상이 이렇게 올 테고 한번 붙여주고, 뭐 마는 여기 와도 상이 올라가니까 그럼 저는 뭐 상장 정도 부를 수 있죠. 내려가면은 여기가 잡히니까요. 그렇다고 마로 잡는 거는 조금 부담이 되긴 합니다. 근데 포가 넘어가지고 막아서 달라고 하고 포가 막았고요. 상이 와서 달라고 할 때 또 포가, 그러니까 포로 막는 이 수들이 굉장히 좋은 수예요. 보니까 수 자체는 굉장히 좋은 수인데 차가 달라고 갔을 때 여기도 좋았고요. 이제 올라갈 때 여기에서 이쪽 포가 넘어갔으면은 잡고, 여기는 일단 장군이 되니까요. 그거는 좀 부담이겠네요. 보통은 옆으로 할 거고, 그러면 잡고 잡고 차 십삼 점이고요. 포랑 마는 십이 점이니까 제가 일 점 손해네요. 그리고 여기 마장이 나오니까 아마 붙일 거고요. 뭐 이 정도 진행이 있었을 것 같은데요. 뭐 상이 다시 들어오고 차가 마달라고 오겠죠. 포로 한번 지켜줄 수 있고요. 그럼 마가 나와서 상을 달라 이런 수도 되네요. 잡고 그러면은 말을 잡을 텐데 이 정도면은 근데 한나라가 차가 두 개라서요. 이거는 좀 부담이 되네요. 여기 이제 살리려고 올릴 수 있고요. 저는 뭐 장군 부르겠다 이런 거 있는데 이렇게 빠지면은 장군을 못 부르네요. 그러면은 포로 여기를 잡고 차가 이쪽으로 가서 공격하고 뭐 이런 수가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근데 포가 이쪽 포가 아니라 이쪽 포가 넘으면서 장기가 끝났죠. 포를 잡으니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